참 태풍이 생각보다 세력이 약해져 지나갔어요. 우리나라에 올라왔던 태풍 중에 제일 큰 태풍이 곤파스였다라는데 그거하고 비교해가면서 이야기가 됐는데 막상 우리나라로 올라올 때는 뭐 이거 태풍이 지나갔나 싶을 정도로 너무 조용하게 지나가 버렸어요. 많은 티비를 그래서 그 다음날 태풍 피해가 어떻게 되나 보려고 티비를 켰더니 거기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하늘이 도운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내가 그 이야기를 딱 들으면서 성도들이 얼마나 기도했는데 내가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우리가 한 기도 덕분에 태풍이 큰 피해 없이 지나갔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의 힘이요, 생각보다 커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피해를 최대로 적게 만드신 것 같아요. 참 감사하죠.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임재하소서.
성령님 임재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엄청난 능력을 가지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가끔 잊고 살아요. 뭔 고개를 끄덕이세요. 솔직하게 해봅시다. 가끔 생각하시는 거죠? 솔직히. 네? 가끔 잊어버리고 살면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는 가끔 그 하나님이 생각이 나. 이게 문제예요. 예배드리러 올 때쯤 되면 생각나고, 예. 뭔 일 생겼을 때만 생각나고, 평소에는 그냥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다가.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억만 하고 살아서도 안 되고요. 늘 신뢰하며 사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이사야는요, 이렇게 고백했더라고요. 이사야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니라.
아멘.
이게 진짜 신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표준, 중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굳게 믿고 그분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거죠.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셔야 돼요. 주님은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내가 신뢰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아멘.
하나님께만 영광 돌립니다. 이 마음으로 사셔야 돼요.
아멘.
그분 안에 산다는 건 그분을 기억하고 신뢰하며 따르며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신뢰하고 살아갑시다.
하나님만 신뢰하고 살아갑시다.
하나님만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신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아람 왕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일 절에 보니까. 앞에 보면 아람 왕부터요. 일 절이 아니고 팔 절부터 보면 그래요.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군사를 보내요. 그런데 보낼 때마다 그곳에 이스라엘 군사들이 딱 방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기에는 없을 거야 하고 그쪽으로 군사를 보냈는데 거기에 딱 막고 있고, 이쪽에는 없겠지 하고 보냈는데 또 막고 있고, 저쪽은 괜찮겠지 보냈는데 막고 있고. 짜증이 날까요? 안 날까요? 짜증나죠. 여긴 되겠지 했는데 할 때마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아람 왕이 뭘 의심하냐면, 야, 여기 첩자 있지 않냐 이거예요. 첩자 있지 않냐. 그 말에 신하 하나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왕이 침상에서 이야기하는 것까지 다 듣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왕이 침상에서 하는 이야기까지 들을 정도 된다면 이건 심각한 이야기죠. 그러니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러니 왕이 뭐라 그러느냐? 엘리사 잡아오라는 거예요. 엘리사 잡아오라. 십삼 절에 그렇게 해요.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시여, 도단에 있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를 잡으러 사람을 보내는, 군사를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아람 왕이 분노해서요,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군사를 보낼 때마다 엘리사가 다 알고 그 군사를 막을 수 있도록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자기 잡으러 오는 것, 그거 모르겠어요? 신하의 표현대로 침상에서 하는 말까지 다 듣고 있는 엘리사가 그거 모르겠냐고요. 그런데 그를 잡으러 보내겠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아람 왕은요, 그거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사람이요, 뭔가 한 가지에 사로잡히면요, 그 외의 것은 보이지가 않아요. 그 외의 것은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길가에 있는 고물건, 옛날 오래된 물건 파는 데에 들어가서 도자기를 하나 들고 도망을 갔답니다. 문 밖에 나가자마자 잡혔어요.
그러면서 그래서 물어봤답니다. 아니, 당신은 뭔 정신으로 그걸 들고 갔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아무도 안 보였다. 자기 주변에 아무도 없었대요. 아무도 없기는요. 그 고물미술관 안에만 열 명이 있었대요. 근데 그 눈에는 누구 사람이 보였다 안 보였다? 안 보였다는 거예요. 뭐만 보였어요? 오직 그 도자기만 보였어요. 여러분, 사람이 그래요. 뭔가 하나에 꽂히잖아요. 그러면 다른 건 안 보여요. 얼마나 사람이 웃기는 줄 아세요? 한 가지에 사로잡히면요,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아람왕이 지금 그런 사람이에요. 안 보이는 거예요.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엘리사를 잡아야겠다는 이 생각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 다른 생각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을 때요, 그 문제에 사로잡히면 여러분들도 똑같습니다. 판단이 안 돼요. 거기에 대해서 분노만 나오는 거죠. 속상하고 화나는 거죠. 분노가 여러분을 사로잡히면요, 더욱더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을 때요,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그 문제에서 벗어나서 보셔야 돼요. 그 문제에 사로잡히지 말고 그 문제 밖으로 나가서 판단할 때 비로소 그 문제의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나에게 문제가 있었을 때요, 그 문제는 내가 더 잘 본가요? 아니면 옆에 사람이 더 잘 보던가요? 옆에 사람이 훨씬 더 잘 봅니다. 그 사람의 해결책이 훨씬 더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내 해결책이 맞는 걸로 고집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문제를 크게 만들어요. 한 발 빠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문제가 생길 때요, 그 문제를 보지 마시고요, 그 문제를 벗어나서 누굴 보시면 돼요? 하나님 바라보시면 돼요.
아멘.
하나님 바라보시면 돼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문제만 보고 있으니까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볼 때 우리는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가 나오는 겁니다.
아멘.
온전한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소위 말해서 시야가 넓어지는 거예요. 문제를 볼 때는요, 우리 시야가 요만해요. 좁아져 있어요. 안 보여요. 그런데 그 문제를 딱 벗어나서 하나님을 보는 순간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넓히세요. 사람의 시야가 각도가 몇 도인지 아세요? 이백십 도라 그래요. 이렇게 하면 백팔십 도거든요. 근데 이백십 도 약간, 약간 뒤쪽까지도 보인다는 거예요.
우리 시야가. 그런데 문제만 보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몇 도가 되는 줄 아세요? 딱 여기만 보여요. 여기만. 여러분들 옛날에 여러분들 보셨나 모르겠어요. 말. 지금도 승마하는 거 보면요, 말 옆에 이거 딱 씌우고 있어요. 왠지 아세요? 말의 시야를 일부러 가려준답니다. 그래야 앞만 보고 달려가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옆에 딱 가리고 시야를 완전히 가려버리고 앞만 보는 거예요. 그 문제만 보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안 보여요. 이걸 빨리 치우셔야 돼요. 방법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해결이 되는 거예요. 온전히 판단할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이 어디에서 와요? 하나님에게서 와요.
아멘.
아람 왕은 그 문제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엘리사 잡아오라는 엉뚱한 명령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명령이 실행되는 거죠. 오늘 본문 십사 절이에요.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도단이란 성이 얼마나 큰 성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성을 둘러쌀 정도 되면요, 최소한 몇천 명이 갔다는 이야기죠. 몇천 명이 그 성을 쌌어요. 이렇게 도단이란 성이 풍전등화의 위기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좀 이상한 생각 안 드나요? 아람 왕이 군사 보내는 거 다 아는 엘리사가 왜 도단을 둘러쌀 때 가만히 있었을까? 그런 의문은 안 들었나요? 저는 그게 좀 이상했었어요. 아, 엘리사 자기 잡으러 오면 좀 도망가지 왜 거기 그대로 있었을까? 엘리사가 몰랐었을까? 아니, 엘리사는 몰랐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알려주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은 안 알려줬을까? 근데 내용을 가만히 읽어보면서 아, 그렇구나 싶었어요. 알려줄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엘리사에게 굳이 아람 군대가 둘러싸고 있는 걸 알려줄 필요가 없었을까요? 방비하지 않아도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요. 그러지 않나요? 여러분, 엘리사도, 엘리사 혼자도요, 얼마든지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뭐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는 건 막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위기가 돼요. 하지만 엘리사에게 오는 건 걱정되지 않아요. 엘리사 얼마든지 그들을 이겨낼 수 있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러니 알려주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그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돼요? 그 믿음의 눈이 없는 사람에게는요, 그게 두려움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 사람이 한 명 나오잖아요. 십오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시작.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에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사환은 믿음의 눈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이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어찌하리이까? 나 이제 죽었습니다. 이제 아람 군대가 꽉 둘러쌌습니다. 이제 어떡합니까? 우리 이제 꼼짝없이 잡혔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의 눈이 뜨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가끔 믿는다고 말하는 분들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 들을 때마다 이 사환 같은 사람, 이 사환 같은 분들은요, 믿는다고는 하는데 안 보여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해요? 안 됩니다. 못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하시는데 왜 안 돼요? 교회 일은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은 그 역사를 이번에 봤잖아요. 교회 공사하면서 우리 힘으로 했나요? 아이고, 우리 힘으로 했으면 못해요. 주님이 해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저 주님이 하신 일에 손만 좀 보탰을 뿐이죠. 소위 누구 말대로 숟가락만 하나 올린 것 뿐이에요. 주님이 다 하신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눈을 뜨면요, 못합니다, 안 됩니다가 아니에요. 아, 어찌합니까가 아니에요. 할렐루야가 되는 거예요. 외적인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느냐 안 믿느냐, 저 사람의 믿음이 좋으냐 안 좋으냐, 뭐 보면 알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예배 참석하는 거 보면서 아, 저 사람 예배 잘 나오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 예배 잘 안 나오면 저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겉으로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외적인 건 얼마든지 꾸밀 수 있어요. 겉으로 보이는 거 얼마든지 보여주게 할 수 있다고요. 하지만 내면의 믿음의 깊이는요, 꾸밀 수가 없어요. 드러나요. 언제 드러나요? 문제에 부딪히면 드러나게 돼 있어요. 문제가 나타나면 그 사람의 믿음이 그대로 보여지는 거예요. 사원은 아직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 어찌합니까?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소리가 나오는 거죠. 눈에 보이는 게 전부거든요. 하지만 엘리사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아멘.
야, 걱정하지 마. 우리가 함께한 자가 그들보다 더 많아. 야, 그들 삥 둘러싸봤자 뭐 몇천 명? 걱정하지 마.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 분은 이 몇천 명보다 훨씬 많아 지금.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자신을 덮고 있는지, 하나님의 보호가 얼마나 큰지 알고 있다라는 거죠. 엘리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거죠. 그러니 뭐가 있어요? 여유가 있어요. 여러분, 문제가 다가와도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은요, 평안함을 잃지 않습니다.
네.
여유가 있습니다. 아, 뭐 그까짓 건 뭐. 소위 말하는 대로 그까짓 건 뭐 껌이지 뭐. 그냥 잘근잘근 씹으면 되지 뭐. 그러면서도 엘리사는 뭐 했어요? 기도했어요. 왜 기도한지 아십니까? 자기 때문이 아니라 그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그 사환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십칠 절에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비로소 보이는 거예요. 뭐 어떤 스님이 멈췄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들 해가지고 책을 써가지고 뭐 베스트셀러 냈다는데, 아, 멈춘다고 보입니까? 영의 눈이 뜨어야 보이는 거지.
네.
여러분, 우리는요, 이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보는 겁니다. 우리의 영의 눈이 떠져서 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진짜 비로소 뭐 하는 거예요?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들이 가득한 거예요. 가득. 그걸 보는 순간 사환이 두려워할까요? 아니면 염려가 확 놓일까요?
인정하도요.
그걸 보고도 두려워하면 그건 이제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바로 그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주위엔 뭐가 있어요? 불말과 불병거들이 지금 여러분을 꽉 둘러싸고 있어요.
아멘.
뭐가 두려워요? 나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군사가 있는 거예요. 엘리사는요, 자신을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다. 누굴 위해 기도했어요? 사환을 위해서. 여러분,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진짜 믿는 사람은요, 자신의 문제 가지고 기도 잘 안 합니다. 진짜 믿는 사람은요, 자신의 문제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기도가 제일 능력이 있느냐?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 이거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건 중보기도. 여러분, 중보기도에 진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중보기도에 진짜 힘이 있는 거예요. 날 위해 기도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능력이 있고 배가가 되는 거예요. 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는요, 그걸 통하여서 진정한 신앙교육을 사원에게 시키고 있어요. 그를 위해 기도해서 그의 눈을 뜨게 해주는 순간 그 사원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네.
하나님의 능력은 대단하구나.
네.
느끼잖아요. 알게 되잖아요. 그 사원이 그 뒤로도 뭔 일이 생겼을 때 두려워할까요? 아니죠, 이제. 왜? 경험했잖아요. 알게 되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이까짓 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우리 하나님이 하시면 별거 아닌 문제야. 느끼는 거죠. 이게 진짜 교육이에요. 백 번 말로 하는 것보다 한 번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지. 제가 이 자리에서 백 번 떠들어봤자 여러분들 뭐 얼마나 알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직접 만지시고 직접 한번 보여주셔야 그게 진짜인 거죠.
아멘.
그래서 저는 늘 그걸 기도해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보호를 보여준 엘리사가 이제 누굴 상대해야 돼요? 아람 군대 상대해야죠. 사환의 문제를 해결해 줬으니까 이제 아람 군대를 직접 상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람 군대를 상대할 때 어떻게 상대해요? 뭐 아람 군대하고 가서 칼 들고 나가서 나 일 대일로 한번 해보자 이겁니까? 아니요, 엘리사 그렇게 어리석지 않습니다. 엘리사는 아람을 상대할 때도 누가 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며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시니라.
아멘.
엘리사는 아람 군대를 직접 상대하지 않습니다. 뭐만 해요? 하나님께 요청해요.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들의 눈이 어두운 게 뭐 처음인가요? 아니요. 그들의 눈은 처음부터 어두웠습니다. 육신의 눈은 떴는지 모르지만 그들의 영의 눈은요, 여전히 감겨 있었어요. 거기에다 이제 뭐만 한 거예요? 육신의 눈까지 더 어둡게 만들었을 뿐이에요. 때로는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영의 눈뿐만 아니라 육신의 눈까지도 어둡게 만드시기도 해요. 못 보게 만드신 거예요.
수많은 탈북자들 중에요, 가끔 그런 분들을 만나요. 자기가 북한을 넘어올 때, 압록강을 건너올 때 바로 옆에 초소에, 초소가 있었는데 그 초소에서 자기를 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거죠. 넘어오면서 하나님, 저들의 눈을 좀 어둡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믿고 건너왔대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세요.
아멘.
왜 그 사람만 못 보냐고요. 다른 건 다 봤는데. 하나님이 때론 그렇게 역사하세요. 그렇게 해서 엘리사는요, 아람 군대를 포로로 잡아갑니다. 한 명이서 몇 명을요? 수천 명 포로로 잡아가면서 뭐라 그래요? 따라와라. 내가 데려갈게. 그 말 한마디에 그들은 어떻게 순순히 따라가는 거예요. 참. 그렇게 해서 어디로 데려가요? 사마리아 성으로 데려갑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걸 보고 얼마나 기뻤겠어요. 수천 명이, 아람의 수천 명의 군사가 포로로 잡혀오는 그 광경을 보면서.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해요? 내가 치리까? 예, 한 사람이 가서 한 명씩만 쳐버리면 끝나니까. 그 말에 엘리사가 그러십시오? 아니요. 이십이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까? 떡과 물을 그들의 앞에 두어 먹겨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여기에서 하나님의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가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적을 적으로 보지 않아요. 원수를 원수로 보지 않아요. 원수도 사람으로 대하는 거예요. 적도 사람으로 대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동일한 사람이에요. 적이지만 그를 죽이는 자가 아니라 동일한 인격체로 여기는 거죠. 그래서 살려야 되는 존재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돌려보내되 어떻게 돌려보내라? 그냥 돌려보내지 말고 먹을 것을 양껏 주어서 배불리 먹고 돌아갈 수 있게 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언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요, 그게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무언지를 보여줄 줄 아셔야 돼요. 원수에게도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가르쳐 주셔야 돼요.
아멘.
그래야 할 때 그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먹고 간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시작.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해요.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 은혜를 원수로 갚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한 일이 뭡니까? 똑같은 거예요. 은혜 베푸셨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크게 세 가지 하셨습니다. 가르치셨죠? 천국 복음 전파했죠? 그리고 약한 자들을 고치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의 행한 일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대로 보여주셨는데 그거는 먹는 것 마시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살겠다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뭐에 매여 살아요? 먹고 마시는 문제에 매여 살아요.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더 좋은 것 먹을 건지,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더 좋은 것 마실 거고 더 좋은 것 누리며 살 건지, 여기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고 살아요. 아니, 그건 하나님의 나라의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의 것입니다. 그건 좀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세요. 의가 무엇인지, 평강이 무엇인지, 진정한 희락이 무엇인지 그것 보시라고요. 내가 잘 먹어야 기쁜가요? 아, 물론 그거 잘 먹으면 기쁘죠. 잘 먹고 나면, 배 따숩고 나면 모든 것이 그냥 평안해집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욕심이 있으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거 좀 없어도요, 희락을 느낄 수 있어요. 평안할 수 있어요. 주님은 그걸 위해서 오셨고요. 그걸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 죽어까지 주셨어요.
아멘.
왜요? 하나님 신뢰하기 위해서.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 나라 보여주셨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입술로만 믿습니다가 하는 게 아니고요, 삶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내 욕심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삶이에요. 그들의 영의 눈이 떠지고 하나님만 신뢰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직접 보여주는 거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 하나님의 나라 사람은 이렇게 사는 거야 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엘리사처럼.
사환처럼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보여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볼 때 그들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불말과 불병거로 지켜주십니다.
아멘.
그러니 세상 문제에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시고 엘리사처럼 담대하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모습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